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티 부동산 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마음의 수양을 할 수 있는 우리 건강치유에 가장 좋다는 해발 삼백칠십구 지에 나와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요. 자, 아무래도 오늘은 이제 종교, 예, 이게 또 스님, 아미타불인가요? 하여튼 뭐 스님을 거주하시면서 마음을 공양할 수 있는 오늘 사찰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종교 부지, 오늘 터 굉장히 커요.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 지역에 천삼백이십팔 평 속에 종교 부지 오백구십 평 전답을 포함해서 오늘 총 부지는 천삼백이십삼 평 되겠습니다. 지금 저 앞쪽으로 보여지는 뾰족한 산이 바로 금수산이 바로 오늘 사찰에서 내려다 보이고요. 자, 오늘 사찰의 건물은 이렇게, 어, 세 동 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건물 한 동하고 또 스님들이 잠시 쉴 수 있는 기거 공간하고 여기 또 바로 제일 중요한 극락전, 예, 극락전이 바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곳 사찰의 위치는 충청북도 제천시 덕산면 신현리가 되겠습니다. 덕산면이 요즘 떠오르는 부각의 도시예요. 자, 저는 이제 수산면에서 근무하고 있지만은 요즘 덕산면이 땅값도 굉장히 올라가고요. 또 면 소재지 활성화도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곳이 바로 덕산면입니다. 자, 오늘 이제 여기 대표적으로 극락전만 제가 한번 잠시 안에만 이렇게 또, 에, 촬영해 드리고요. 오늘 건물은 세 동이 있는데 건물 자체가 다 지금, 예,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어서 건물 자체가 그대로 오셔서 이용하셨다는 거. 아마 이제 이렇게 내려가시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건물 한 동은 우리 스님분들이 잠시 쉬면서 공양할 수 있는 이런, 예, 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종교용지 부지 굉장히 커요. 약 오백구십 평 속에 있는 덕산면 신현리에 나와 있고요. 이렇게 또, 예, 저는 사실 종교 잘 몰라요. 종교 잘 모르기 때문에 이런 상식이 없어서 그냥 좋은 그림만 이렇게 집어드리면서 오늘의 촬영을, 예, 마치겠습니다. 자, 이곳 오시는 분은 진입로가 굉장히 좋아요. 진입로 크고 일단 여기서 바라다보는, 바라다보는 오늘 우리의 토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좀 앞쪽까지 해서, 앞쪽까지 해서, 예, 도로가, 예, 왕성이 되어 있고요. 보여지는 건물 한 동, 그다음에 기거하신 건물 두 동, 예, 극락전까지 이렇게 세 동이 차려져 있는데, 제가 여기 올라올 때 저 이 차선 도로에서도 보니까 바로 이 건물이 아주 멋있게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뭐 조경수도 잘 되어 있고요. 아마 여기, 여기 스님이 여기에 많은 정성을 쏟아줘서 아주 예쁘게 단장을 잘 해놨습니다. 바로 오셔서 공항할 수 있는 이런 터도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제가 이거 안에까지 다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이 터가 지금 천삼백이십팔 평이에요. 그리고 제가 체력이 아직, 예, 저질 체력이라서 다 안에 못 보여드리고, 예, 외관상만, 외관상만 촬영하면서 나머지 부연 설명, 예, 이런 건 제가 사진을 첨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예, 오늘 가을에 몰아가는 이런 산속에 나만의 정말 독자적인 공간이에요. 아, 정말 요즘 뭐 죄를 많이 짓는 이런 나쁜 사람들도 여기 와가지고 하룻밤만 자고 나면 다 착한 사람 될 것 같은 아주 아늑한, 예, 터에 자리 잡은 오늘, 예, 사찰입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예, 저희 진입로가 되어 있고요. 이곳 주변에는 먹을 게 많아요. 봄 되면은 뭐 취나물, 두릅나무, 예, 아주 뭐 스님들이 좋아하시는 이런 야채들이 굉장히 많이 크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이걸 다 찍으려면, 예, 제가 감당이 안 돼요. 자, 이건 제가 안에 중요한 내용물들을 그대로 제가 사진을 찍어서 첨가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요 진입로 끝이, 자, 이렇게 이어져요. 자, 이곳에서 덕산면 소재지까지는 약 한 오 분 거리고요. 또 괴산 아이씨까지는 약 이십삼 분이고요. 자, 앞에 조경좀 보십시오. 자, 수산 지역이 돌이 유명한데 요거, 이것도 팔려면은 한 사백만 원, 예, 달라고 할 겁니다. 예, 멋있는 돌과 함께 정원으로 잘 이루어진 오늘 멋있는 사찰 한번, 예, 감상해 보시고요. 자, 이 앞에가 다 두릅나무예요. 그리고 뭐 여긴 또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크고요. 자, 멀리 바라다 보이는, 예, 금수산과 함께 정말 아주 공기 굉장히 좋고요. 정말 여기 오셔서 잠시 잠시 머리 식히기에는 너무나 좋다는 거 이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 오늘 충청북도 덕산면 신현리에 나와 있는 멋있는, 예, 사찰을 보여드리면서 자, 오늘의, 예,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자, 올해도 이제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많이 힘드시죠? 예, 너무 힘들고 짜증난다 그래가지고 어디 노래방 가서 소주나 드시 마시고 이런 데 오셔서 마음에 공연할 수 있는 멋진, 예, 충청북도 제천군 제천시 덕산면 신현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촬영을 마치고 바로 항공사진을 통해서 오늘 우리 암자 터, 멋진 터를 한번 제가 전경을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예, 모쪼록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